유행은 돌아온다 했어, 임마. 맞죠? 유행은 돌아오죠.
몰라.
야, 그건가?
담배? 아, 맞 시가 아니야 이거?
좀 오래됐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한 천구백칠십 년? 할아버지들이. 그럼 담배고.
공부학교 하는 이천 년대 초반. 이천 년대?
칠십, 팔십 년대. 민속촌 가서.
여기 공 놔두고 하는
잘 모르겠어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이상한 거 같아요. 생긴 것만 보면은
혼자야. 이거 다이소에서 팔지 않나? 이거 티비에서 본 것 같아요. 아, 옛날 담배 아니에요? 이렇게 피죠. 대포 담배야 이거. 여기 위에다가 불 붙이면 돼. 송구 꿀대처럼 생겼어. 아니라고, 이거 담배라고. 그만 까불어, 그만 좀. 오! 오!
얘기야?
딸린다, 딸린다.
대포 담배 같다니까.
아니, 담배 아니라고.
어, 힘들어. 이거 머리 아파.
입이 약간 쑤신데?
재밌네. 재미없어. 혼자 앉아서 이거 이거 하고 있어 봐. 유행은 돌아온다 했어, 임마. 맞죠?
신기해. <laughs> 집에서 혼자서 놀기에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 재밌어요. 재밌네요.
선생님이 혼낼 것 같아요.
선생님이 선생님 지금 카드 게임 하나.